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네 이번에 새롭게 나온 신규 에픽 쿠키 바로 락스타맛 쿠키를 한번 사용해볼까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어, 성능이 굉장히 좋다, 나쁘지 않다라는 좋은 평가들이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파르페맛 쿠키 이후에 굉장히 좋은 에픽 쿠키 힐러로 나온 것 같은데 all cool 세팅을 해줬고요. 왜냐하면은 십오 초이기 때문에 all cool 세팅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전설의 락스타 스킬인데요. 아군의 전체 체력을 주기적으로 회복시켜주며 전설의 락스피릿 buff, buff 금지 방어 버프를 걸고 본인을 제외한 모든 아군에게 본인 토핑으로 증가하는 치명타 확률에 비례하여 치명타 확률 증가 버프를 걸고요. 전설의 락스피릿 버프를 이제 대상이 치명타 발동 시에 대상의 체력을 회복시키고요. 전투 참여 이후에 전투 불능 상태가 될 경우 모든 디버프를 제거하고 일정 시간 동안 앵콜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 앵콜 공연 이제 기존의 스킬의 추가 체력 회복과 반응 회복량을 더 증가 버프를 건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소르베를 활용, 활용한 네, 빙결을 주고 이제 용과도 딜을 넣고 투 힐덱 한번 투 힐덱으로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스냅드래곤과 락스타를 활용한, 오랜만에 뭐 진짜 아레나에서 사용을 해보네요, 쿠키를. 락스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이 죽고 나머지 애들 더 힐을 시켜주는 약간 그러한 쿠키이기 때문에 이렇게 힐을 해주고요. 죽죠. 죽지만 네, 어? 브레스 발사하고 약간 지는 필인데? 어, 스타더스트 때문에 어? 잠깐만. 야, 스타더스트 때문에 졌어 이거. 얘는 힐러라서 이제 아레나에서 한번 주로 해볼게요. 아레나에서 레벨이 좀 낮다 보니까 얘가 만약에 승급도 하고 이제 초월도 되어 있으면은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요즘에 유행 중인 이 덱. 이렇게 브레스 한번 발사해주고 힐해주고, 야, 소르베아 한 번 더 빗길 넣어주고 뚜루뚜루뚜. 오케이. 이렇게 브레스 발사해서 마무리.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온다고 합니다. 좋은데? 이참에 용과 드래곤도 한번 사용해보죠. 용과 드래곤을 정가로 얻었기 때문에 이렇게 락스타 스피릿 걸고 연결 걸고, 야, 왜 이렇게 렉이 걸려? 브레스 한번 발사해주고, 아 잠깐만, 아 이거 솔직히 렉 때문에 어, 진 건데?
렉 때문에 진 거야. 아, 이거 어이가 없네. 밀치고 버프 걸고 용과가 한 번 더 브레스 딱 해주고. 아니 진짜 솔직히 한 번 더, 아, 스킬 쓸 때 스킬을 못 쓰고 죽네. 허리 걸고 브레스 한 번 더 발사하고. 아, 이제 버프 발동됐죠? 용과 드래곤 일 분 타이밍 맞춰서 브레스를, 그렇지. 한번, 아이고 근데 이게 타이밍이 잘 맞으면은 승률이 나쁘지 않은데 못 맞추니까 지는 것 같아요. 야, 이걸 지네. 이길 수 있는 스펙인데 뭔가 타이밍도 안 맞고 이러면 계속 지더라고요. 아, 요렇게 아까 너무 정신없어서 아레나에서 못 봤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하네. 오, 밑에서 무지개 오로라가 나오고. 오케이. 확실히 힐러다 보니까 얘도 아무튼 여기까지 해서 락스타맛 쿠키를 사용해 봤고요. 저는 용과 드래곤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용과 드래곤을 정가로 힘들게 얻었기 때문에 정말 해보고 싶었던 철진한 용과 드래곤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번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듀.